예, 저 농업정책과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선 그 페이지 오십이 다시 백이십팔이고요. 여기 이제 동물보호 관련해가지고 지금 동물보호법 위반 및 고발 내역에서 어, 네, 죽게 한 네, 그런 동물보호법을 위반한 사례가 두 건 있더라고요. 네, 고발 조치가 취해진 것 같은데 뭐 이전에도 이런 사, 사례들이 좀 있었나요?
아무래도 이제 어, 애완동물 사육 가장이 좀 늘다 보니까 어, 동물 이런 관련 시설들도 저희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거기 위반하는 업체들이 있다 보니까 어, 이건 꾸준히 지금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네, 개인이 일단은 위반을 한 사례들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부분도 우리 농업정책과에서 책임을 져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사실 이 반려동물에 대한 어, 존중과 배려의 사실 뭐 감수성이라고 하죠. 네, 이런 부분도 우리 시민들의 어, 증대, 증진시키는 데 있어서 우리 농업정책과의 또 나름의 역할이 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방, 발생하지 않도록 좀 뭐 홍보나 아니면 뭐 인식 개선에 있어서 조금 많은 노력을 좀 해달라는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방금 이제 그 우리 중성화 수술 관련해 말씀하셨는데, 어, 사실 과장님께서 원인을 잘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병원이 어, 포획과 또 방사를 다 담당하는 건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일단 수가를 들었을 때는 그렇게 뭐, 뭐 너무 낮다고도 애매한 것 같고 좀, 좀 애매한 네, 가격대인 것 같아요. 이게 도비 지원 사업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뭐 대체로 이제 수컷 같은 경우에도 십오에서 삼십만 원 정도고 암컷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만 원에서 비싸게 뭐 오십만 원 정도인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 사실 이제 다른 타시군을 좀 더 찾아봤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저도 이제 서울로 출퇴근을 했을 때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뭐 오토바이에서 실어가지고 나르는 또 병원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 이제 정부, 정부 사업을 직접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사실 그건 사실 극소수거든요. 그래서 자원봉사자를 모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포획과 이제 병원 운송, 이제 방사와 사후 관리까지 대체로 이거는 좀 캣맘들한테 조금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해요. 당연히 그런 봉사자분들한테는 활동비를 지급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좀, 좀 더 이제 그런 티, 티엔알을 진행하는 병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라도 좀 자원봉사자들을 한번 운영해서 네, 좀 우리 발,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을 좀 활성화하는 게 좀 어떨까 싶습니다. 사실 어, 제가 작년에도 한번 이제 좀 추가적인 업체들을 좀 모집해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좀 모집을 했다가 좀 실패한 한 거잖아요, 이번에. 어쨌든 그만큼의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해서 어, 이미 그분들은 캣마, 캣 이제 고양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길 위에서 키우고 있고 밥들을 주고 있다 보니까 사실 오히려 더 포획하기 쉬울 것이고 그런 것들 좀 더 활용하다 보면은 어, 우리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을 좀 더 활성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궁금한 게 어, 지금 농업 어디 과에서 담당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펜션은 어디서 담당하고 있나요?
아, 농업정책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광주시의 펜션이 어느 정도?
펜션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안 하고 있고요. 저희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민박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이 취지가 어, 사실은 시, 시골 지역 어, 주택의 민박을 이용해서 농가 소, 농촌 지역 소득을 증진하자 이런 취지에서 이제 만들어져 있는 상황인데, 어, 요게 조금 일부 강원도나 뭐 저희도 일부 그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이게 펜션화 돼 갖고 이제, 어, 영업화, 어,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사실은 그 체육관광과에 이번 와스베 때문에 어, 펜션을 좀 한번 여쭤봤는데 이제 일단 농업정책과 소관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방금 방금 우리 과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 예, 뭐 민박 성격의 펜션인 것 같고 어, 사실 과, 우리 시민들 또한 시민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대체로 펜션을 가면 가평을 많이 가잖아요. 가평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가평을 봤더니 이제 가평에서 관광 펜션, 펜, 펜션을 그 관광과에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 정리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펜션을 일괄적으로 펜션이라 보지 말고 당연히 민박 성격도 있겠지만 또한 뭐 관광 성격에 또 펜션이 있지 않을까 한데 그런 관광 펜션 같은 경우에는 체육관광과로 좀 이전 이관을 해서 좀
지금 저희 광주시도, 어, 관음리에, 어, 캠핑장 있, 있는 부분, 그쪽이 이제 관광 휴양시설로 돼 있어갖고, 그걸 이제 관광과에서, 어, 관리를 좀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저희는 이제 그런 부분이 아니고 일반 주택, 어, 저희가 해드릴, 저기, 신고 처리하고 있는 부분은 주택에 한해서 남는, 어, 방을 빌려주는 이런 취지로 가다 보니까, 어, 주택도 삼백칠십 제곱미터인가, 그 내가 면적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그 이하에 되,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개념하고는 또 별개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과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희 광주시는 현재 관광 펜션을 담당하는 과가 없는 겁니다.
민박까지. 아, 지금 관광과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관광과는 농업정책과 소관이라고 해가지고,
예, 예. 네네. 네네. 그게 지금 관음리에, 어, 어, 캠핑장, 예, 예, 예.
네. 예, 일부, 일부인 것 같고, 예.
거기는 그쪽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등록이 돼서.
그래서 이번에 체육관광과에서도 어쨌든 이제 그런 관광 관련된 숙박업소들을 좀 전체적으로 이제 한번 파악을 한다고 하니, 한번 이제 우리 농업정책과에서 운영하고 있는, 파악하고 있는 그런 펜션들 또 성격을 좀 나눠가지고 관광, 체육관광과로 한번 좀 <laughs> 이관하시는 걸로 네, 좀 추진, 네, 추진해 주시고요.
네네. 그걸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궁금한 부분이 저희 지금 경기 광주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어떤 로컬 푸드를 판매하고 있나요? 로컬 푸드가 있, 있나요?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희 시에서 관여한 건 아니고요.
네.
어, 제이 영동고속도로를 개설을 하면서, 어, 그 휴게소의 일부, 어, 삼암리인가 그쪽 지역 주민들이 판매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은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쪽 부분 저도 지나가다가 이렇게 봤는데 활성화는 좀 안 돼 있는 것 같고요. 또 그 농가들이 그쪽에 접근하기가, 어, 좀 쉽지는 좀 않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휴게소가. 어, 그런 어려운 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삼암리 이쪽이 워낙 외진 쪽에 있다 보니까 그쪽이 좀 활성화는 안 되고 있는 거로 제가 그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 저도 이제 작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저희 농, 농업정책과에서 운영하고 있는 로컬 푸드 판매장, 직판장인가요? 네, 그런 부분 매출보다 일단은 역시 하나로마트, 농협 하나로마트 로컬 푸드 판매점에서 판매하는 매출이 확실히 더 많잖아요. 그리고 아까 봤을 때도 오포에도 이제 곧 또 입점할 예정이라고 또 참 전 잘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도 뭐 퇴촌도 돌아보고 또 장지동에 있는 새로 개업한 이제 로컬 푸드도 돌아봤지만 사실 종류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다 마대도 다 채워지지도 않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실질적으로 우리가 직접적으로 운영할 때를 사실 테스트 한다고는 생각으로 좀 운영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어, 점차적으로 계속 우리가 판매 채널들을 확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이, 나중에 미래에 우리가 입점할 그런 업체들 또한 지금 부족한, 마대가 부족한 곳에서 좀 테스트 판매를 할 수 있도록 좀 활성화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이제 그 고속도로 휴게소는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일부 사례를 보니까 이제 휴게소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무상으로 임대를 해서 판매를 하는 곳도 있고, 네, 당연히 뭐 또한 우리가 인력비 또한 이제 지급이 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뿐만 아니라 이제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것들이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소수로 지금 우리 농민들이 직접적으로 이제 어, 우리 고속도로 휴게소와 어, 협업을 하는 것보다 좀 우리 농업정책과에서도 한번 주도적으로 한번 협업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
한번 그 고속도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지금 운영 체계라든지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파악을 별도로 한번 해서 어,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유통기한이 좀 긴 상품들로 좀 유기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도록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